이제 예배 모드로 좀 바꾸고, 예배 모드로 바꾸고. 자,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 가위바위보 게임 매주 하기로 했지. 아침에 가위바위보 게임. 지난주에는 루아가 이겼는데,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가위바위보 게임. 자, 찬양단도 다 같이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. 은우까지 왔다. 야, 은우야. 은우 들어오라 그래. 은우까지, 효인이까지. 자, 다시 우리 다 같이 가위바위보 하는 거예요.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에게 편의점 상품권. <laughs> 자, 다 같이 가위바위보. 보재기. 또 루아야? 또 효인이? 아, 뭐야, 하윤이야? 은우까지 다 같이 셋이 가위바위보. 주먹. 또 루아야? 선생님이랑 한 판 더 해야 돼. 알지? 그래서 선생님한테 이겨야 받는 거야. 지면은 다음 주에.